성격별로 한번 분류해 봅시다. 우리 공식 조직 이러면 회사나 학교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시민단체나 노동조합, 대학 총동창회 이런 것들은 공식 조직인지 아닌지 조금 헷갈릴 때가 있죠. 그러나 지위, 역할, 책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는 집단입니다. 그래서 이 세 경우도 마찬가지 공식 조직이라는 거. 자발적 결사체의 성격도 갖고 있는 거죠. 이게 스스로 만든 그러한 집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 조직이기 때문에. 그런데 동네 조기 축구에는 지위, 책임, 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모릅니다. 마찬가지 아이돌 팬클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단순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그런데 사내 동호회 이렇게 돼 있죠. 이 경우는 자발적 결사체지만 친목 도모를 위해고 그리고 사내에 존재하기 때문에 비공식 조직이라는 겁니다. 성격별로 분류했을 때는 여기 존재하지만 위치상으로 분류하면 얘는 이 공식 조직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총학생회, 총동창회, 정규동아리, 동아리 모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총학생회 같은 경우는 스스로 만든 자발적 결사체이면서 공식 조직입니다. 자발적 결사체이면서 공식 총동창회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 총학생회는 어디 있느냐? 여기 있습니다. 총학생회는. 왜? 총학생회는 학교 조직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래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그래서 총학생회는 단순히 공식 조직의 성격만 갖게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해야 된다는 거. 정규동아리. 정규동아리는 어디 있을까요? 정규동아리도 마찬가지 여기 있습니다. 공식 조직의 일부로 존재하는 거죠. 딱 정해져 있습니다. 공식 조직에서 움직임이. 그렇죠? 그런데 동아리 모임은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많습니다. 학생들의 동아리 모임은 두 가지 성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교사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공식 조직 내에 존재하면 이건 비공식 조직이 될 테고, 그러니까 그 같은 학교 구성원들끼리 모여서 친목 도모를 위한 자발적 결사체, 즉 동아리를 만들었다 이러면 이거는 이제 방과 후에 활동하는 거게 되겠죠. 그러려면 예를 들면 뭐 연주부 이런 것들을 자기들끼리 모여서 뭔가를 한다, 활동을 한다 이러면 이거는 비공식 조직이 됩니다. 그런데 다른 학교 학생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했다 이러면 이제 그냥 단순 자발적 결사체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 내에서 선생님들끼리, 같은 학교 선생님들끼리 뭔가 동아리 모임을 갖는다 이러면 이거는 정규 동아리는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왜? 선생님들은 활동하는 것이 교육 계획 속에 포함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활동들이, 동아리 활동이.
학생들 동아리 지도는 포함되겠지만 스스로 하는 동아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동아리는 바로 자발적 결사체 바로 들어가 버리고, 그 자발적 결사체 중에 같은 학교 내에서 선생님들끼리 한다면 비공식 조직이 되고, 다른 학교 선생님들하고 같이 한다면 이건 단순 자발적 결사체가 된다. 이런 그 개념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